안녕하세요, 쏭냥입니다. 오늘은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셨던 제 레이어드 컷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 음, 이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면 아, 마음 아프게 제 영상 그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 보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 나오는 제 머리 있죠. 그거 약간 이렇게 따라하면서 자르다가 망했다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 괜히 이거 레이어드컷 알려드렸다가 혹여나 집에서 잘라가지고 망한 친구들이 있으면 어쩌나. 진짜 마음 아프잖아요, 머리 망하면. 저는 이거 앞머리 한번 잘랐다가 망했을 때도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음, 그래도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첫 번째로 어, 레이어드 컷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런 컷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좀 해주세요. 참고 좀 <laughs> 참고해주세요 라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 컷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자주 다니는 샵 쌤이나 아니면은 제가 다니는 에이바이봄 해남쌤에게 가셔서 제가 이런 컷을 잘랐으니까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면은 샵 가서 쌤에게 요청해주세요 라는 의미로 만든 거라는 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머리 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제가 <laughs> 엠티를 가야 돼요. 네, 저희 뷰티 유튜버 분들끼리 엠티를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약간 시간이 촉박해서 바로 제가 레이어드컷 어디 어디를 어떻게 잘랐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우선 저는 앞머리를 되게 약간 있는 듯 없는 듯 자르고 싶었어요. 그래서 쌤한테도 어, 저 앞머리 이렇게 딱 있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게 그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저는 이 앞머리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요. 정말 이 몇 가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셀카의 <laughs> 셀카의 성공률을 확 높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번에 셀카를 찍고 느꼈어요. 아, 앞머리가 있어야 잘 나오는구나. 아무튼 이렇게 잘랐는데 보시면은 어, 되게 신기해요. 저도 이렇게 자른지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오 대 오 가르마예요. 오 대 오 가르마인데 쌤이 이것도 아마 각도를 제 얼굴형 이런 폭에 따라서 이렇게 잡아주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아침에 이렇게 롤을 이렇게 그냥 말아주거든요. 뭐 드라이 같은 것도 안 해요. 오히려 드라이를 이렇게 쐬주면은 뭐 바쁠 때는 드라이를 하긴 하지만 드라이를 하면 너무 이렇게 딱 들어가 버려서 자연스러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장할 때 항상 이렇게 말아놓고 화장을 다 하고 이거를 딱 풀면은 좀 자연스러운 뽕? <laughs> 자연스러운 볼륨? <laughs> 볼륨 맞다, 볼륨. 음, 볼륨이 생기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가닥가닥 조금씩 내면은 만약에 어? 나 앞머리가 너무 안 어울려 하면 이렇게 넘기면 되거든요. 이렇게? 저 원래 이런 머리였잖아요.
이렇게 어, 너무 황비홍 같다. <laughs> 저처럼 오랜만에 앞머리를 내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쌤이랑 저랑 되게 고민을 했던 게 바로 이 옆머리 있죠. 앞머리 바로 옆. 원래 저 어릴 때만 해도 이거를 항상 앞머리를 딱 자르면 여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가위로 칭칭칭칭칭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게끔 그렇게 하는 게 유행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연예인분들을 보니까 이렇게 딱 앞머리가 있고 바로 옆머리를 보면은 여기가 되게 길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래서 저도 뭔가 어 약간 이렇게 층층층 내면은 그게 되게 불편한 게 나중에 이렇게 할 때도 여기가 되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연출이 되고 넘길 때 고데기 할 때도 그게 좀 안 이쁘게 돼요. 그래서 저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많았는데 해남쌤이 그냥 요즘에는 바로 이렇게 내리는 게 트렌드라고. 근데 바로 이렇게 길게 내리면은 너무 이렇게 좀 딱딱해 보일 수 있으니까 쌤이 여기를 좀 이렇게 잘라주셨거든요. 이거야말로 이제 자동 쉐딩 효과라고 하죠. 저 고데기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 고데기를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하려고 안 했는데 보시면 얘가 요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얼굴선 따라 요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은 어 너무 넓다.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여기 이렇게 없으면은 여기가 다 그냥 있는 상태인데 이게 이렇게 딱 하나 내려오니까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가려지죠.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이 뒷머리처럼 길면은 막 답답하고 그럴 텐데 여기까지 딱 제 얼굴 선까지 딱 와서 뭔가 고데기 했을 때도 여기를 이렇게 볼륨을 넣어주면 한층 볼륨이 살고 또 밑에도 살고 이런 효과가 있어서 그렇게 고데기를 많이 안 했는데도 좀 내추럴하면서도 예쁜 그런 머리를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아까 댓글 보니까 언니 레이어드컷 한쪽만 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양쪽 똑같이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요렇게 있죠. 저는 양쪽 똑같이 냈어요. 요렇게. 여기 레이어드 컷이 이렇게 있고 여기를 요렇게 넘기면은 여기 구렛나루 부분 있죠. 여기를 쌤이 되게 짧게 잘라주셨어요. 한 요 정도. 근데 지금 되게 많이 긴 거거든요. 제가 지금 머리를 자른 지 한 이 주 정도 돼가지고 여기가 좀 많이 자랐어요. 이 정도로. 원래는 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딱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는 되게 좋은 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고데기를 할 때 항상 여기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탱글탱글해져서 머리를 이렇게 다 내렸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살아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제가 되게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자르면 진짜 예쁘다고. 특히 저처럼 이렇게 머리 잘 넘기시는 분들 그냥 넘기면 약간 밋밋한데 여기 이렇게 애교머리가 이렇게 고데기를 딱 하면은 진짜 귀여워요.
<laughs> 또 레이어드컷을 하시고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연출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도 지금 외출 준비를 하느라 이 머리를 다 웨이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웨이브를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웨이브를 하는 동안 머리가 조금 풀려가지고 이거를 해줄게요. 근데 확실히 앞머리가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특히 비 오는 날. 이게 자꾸 축축 처져가지고 오빠가, 저희 오빠가 계속 이거 꼭 해야 돼? 막 계속 제가 막 한 시간마다 이걸 하니까 이거 꼭 해야 돼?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여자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여기가 이렇게 죽으면은 뭔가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의욕 상실 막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뭐 밖에서는 하진 않는데 많이 뭐 이동할 때, 이동할 때 이렇게 좀 말아주는데 그게 오빠는 되게 신기한가 봐요. 제가 자꾸 이걸 하니까. 먼저 레이어드컷 이 짧은 부분 있죠? 여기가 요 정도? 응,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를 먼저 고데기를 해줄게요. 고데기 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이게 정답은 아닌데 저는 이렇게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끝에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올라간 걸 좋아해요. 그치? 이렇게 좀 말려 올라간 느낌? 요렇게? 아, 여기도 부분을 알려드려야 되나? 보시면은 부분은 여기 귀 옆에 있죠? 귀 바로 옆인데 제가 양이 어느 정도냐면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요렇게? 그래서 제가 이것도 안쪽으로. 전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중간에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귀엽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완성하면은 이게 더 잘 어울려요. 그리고 나머지 머리는 그냥 원래 하시는 대로 그냥 말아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만약에 이쪽 볼륨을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빼볼까요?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살짝만 이렇게 드러내주세요. 뚜껑을, 뚜껑을 이렇게 덜어서 이 안쪽 있죠? 이 안쪽을 봉고데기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볼륨 잡을 때는 이게 미리수가 작을수록 더 좋긴 해요. 조금 조그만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나오죠. 얘를 조금만 이렇게 잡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좀 풀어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볼륨이 생기거든요. 드라이로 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비 오는 날에는 드라이는 금방금방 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데기로 해주는 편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은 확실히 이쪽보다는 여기가 좀 더 이렇게 풍성해졌죠. 여기 뽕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볼륨도. 이쪽도 해볼까요?
되게 쉽죠? 근데 고데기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게-, 많이 계시는데 저는 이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막 엄청 좋아요 이런 것보다 저는 이걸 계속 쓰는 게 손에 익어서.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어리신 분들은 봉고데기 처음 쓰셔서 모든 고데기가 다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잡는 게. 그래서 저는 어 뭐 이런 기능? 뭐 이렇게 딱 잡아주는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내 손에 맞는, 딱 이렇게 잡았을 때 편안한 그런 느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브이 브랜드가 이렇게 잡는 게 너무 불편해서 저 얼마 전에 여기 이렇게 고데기 데인 거 아시죠? 여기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제가 오랜만에 그걸 쓰다가 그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네, 뒤었어요. 그래서 이, 이렇게 딱 저는 이렇게 좀 얄쌍한 게 좋거든요. 여기가 딱 잡는 게. 그런 거 좀 그 매장 가시면 고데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잡아보시고 뭐가 편한지를 따져서 구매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됐나? 꼭 이렇게 나가면은 하나씩 이렇게 다 안 한 데가 있어가지고 꼼꼼히 봐야 돼요. 여기도 애기 머리를 여기. 애기 머리야. <laughs> 이거 약간 레이어드컷 할 때 약간 불편한 게 뭐냐면 자꾸 찾아야 돼요. 컷을. 어디 있는지. 여기 있다. 이렇게 컷을 찾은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귀엽죠? 여기도 볼륨을 줘볼까요? 아니면은 아 이렇게 볼륨 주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 가르마를 약간 옆으로 이렇게 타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동으로 여기 볼륨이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은 아까 오 대 오일 때는 너무 가르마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촥 보였잖아요. 근데 약간만 이렇게 옆으로 타주시면은 여기에 볼륨도 생기면서 이 가르마가 정확히 보이지 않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막 어떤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그게 너무 싫어서 흑채 같은 거? 요즘에 되게 잘 나왔잖아요. 려인가? 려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쿠션 타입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히 잡아준 다음에 컬링 에센스를 발라주시면 돼요. 양은 음, 한 요 정도? 진짜 조금? 저 이거 좀 많이 썼어요. 조금 한 다음에 이거를 손바닥 전체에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뭉칠 수가 있어요. 너무 많이 바르면은 일명 머리가 약간 떡진다 그러죠? 그럴 수가 있어서 이거를 그냥 바르는 에센스처럼 많이 바르시면은 다시 머리를 감아야 될 수도, 최악은 이렇게.
제가 거울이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고 마무리는 귀걸이! 귀걸이 뭐 할까요? 이렇게 해서 레이어드컷과 레이어드컷 연출을 모두 다 알려드려봤는데 어떠신가요? 확실히 머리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굉장히 크죠. 저도 머리를 매일 아, 하기 귀찮아. 저도 이 효과를 알아서 사실 매일매일 머리 웨이브를 하기 너무나도 귀찮은데 그래도 한다는 거. <laughs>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매우 매우 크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제 레이어드컷 모두 알려드렸으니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절대 망하지 말아요. 알았죠? 저 되게 마음 아프니까 <laughs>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어, 앞머리까지는 도전하는 건 괜찮아요. 앞머리는 금방금방 자라니까. 근데 옆머리는 음, 미용 잘하는 친구 있으면은 그 친구한테 부탁을 하던가 아니면은 우리 컷 비용은 그렇게 비싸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잘하는 쌤에게 요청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예쁜 레이어드컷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용한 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